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을 때 삼 개월 정도 살았던 연립빌라에서 있었던 일이야. 우리 가족은 연립빌라 제일 위층인 오 층에 살게 되었거든. 이사 오기 전까진 내 방이 따로 없어서 그땐 내 방이 생겼다는 것 자체로 너무 좋았어. 근데 그 설레임은 오래가지 못했어. 그때 당시 우리 집은 주변 시세에 비해 굉장히 저렴했었대. 뭐 나나 내 동생은 어렸으니까 딱히 그런 걸 신경 쓸 나이가 아니었고 부모님은 저렴한 시세 때문에 연립에 들어왔었어. 우리 집이 그때 좀 경제적으로 힘들었을 무렵이라 아마 부모님은 여기가 저렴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셨대. 처음에 일, 이 주일 정도는 별다른 일이 없었어. 뭐 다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 집 현관문 쪽에서 향냄새가 지독하게 난다는 게 느껴졌었거든. 우리 엄마는 독실한 기독교인이라 향냄새를 굉장히 싫어하셨는데 아빠랑 우리는 절에 있는 향냄새 같은 거에 딱히 특별한 거부감이 없어서 뭐 그냥 절 냄새 난다? 이 정도였어. 엄마가 향냄새가 슬슬 무서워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우리 집에 좋지 않은 일들이 여러 개가 발생했어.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전까지는 굉장히 건강하셨는데 그 집에서 살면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쓰러졌고 점점 더 정도가 심해지면서 응급실과 입원을 밥 먹듯이 반복했었어. 남동생은 인생에서 처음으로 교통사고를 경험하기까지 했었어. 그날은 혼자 거실에서 책을 읽는데 어느 순간 그 작은 방울 소리가 들리더래. 처음에는 안방 티비 소리인가 보다 하고 책을 보는데 걔가 자기 혼자 집에 있는데 티비를 킨 적이 없었대. 근데 티비 소리가 들린 거지. 그래서 책이고 뭐고 미친 듯이 신발을 구겨 신고 빌라 밖으로 뛰쳐나갔는데 문 밖을 나가자마자 주행 중이던 차량에 부딪히면서 교통사고가 났었어. 다행히 차 속도가 낮았던 탓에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로 인해서 잠시 깁스를 하고 살았어야 했지. 이쯤 되니까 집안 분위기는 완전 초상집 같았고 삼 일에 한 번씩 나는 하교 후에 아빠는 퇴근 후에 엄마가 입원한 병원으로 가는 게 거의 일과가 된 수준이었어. 근데 내가 엄마였으면 집으로 돌아가는 게 정말 무서웠을 것 같은데 우리 엄마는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라고 해도 집에 가야 한다며 그렇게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집으로 돌아왔어. 오죽하면 아빠가 처음으로 엄마한테 쉬라고 화를 낼 정도였는데 엄마가 진짜 거품 물기 직전까지 화를 내시면서 소리를 질렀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집에서 계속 살아야 했지.
난 그때까지만 해도 가족들 중 유일하게 피해를 받지 않았어. 아, 그리고 내가 좀 둔감하기도 해. 영감 뭐 이런 게 일도 없었기에 집이 무섭긴 해도 무서운 일을 겪은 적이 없었어. 그날은 학교에서 수업이 일찍 끝나서 집으로 갔었어. 그리고 거실에 누워있는데 아, 아랫배가 너무 아픈 거야. 누가 콕콕 찌르는 것 마냥 배가 아파서 안방에서 베개랑 이불을 끌고 와서 새우처럼 둥글게 말아서 누워있다가 잠이 들었어. 그리고 내가 꿈을 하나 꿨는데 꿈에서는 거실에서 웅크리고 이불을 덮고 자고 있는 내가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아, 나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색동옷을 입고 갓을 쓴 사람이 두 눈을 위로 치켜뜨고 시뻘건 입이 광대까지 입을 끌어올린 채로 웃으면서 내 위에서 뛰고 있는 거야. 색동옷의 소매가 굉장히 길어서 손이 보이지 않았고 바지는 고쟁이 바지 같았어. 그런 모습으로 내 위에서 펄떡펄떡거리면서 춤을 추고 있었어. 와, 진짜 너무 소름이 끼쳐서 울면서 깼지. 그 길로 바로 친구네 집으로 도망갔어. 그리고 엄마한테는 전화해서 너무 무서워서 못 있겠다고 했지. 그때 당시 엄마가 외출 중이었는데 전화 받더니 깜짝 놀라서 바로 오겠다고 하고 통화를 끊었어. 친구 집에서 진정이 되니까 갑자기 그 남자가 내 위에서 뛰었던 위치랑 아팠던 배 위치가 비슷해진 걸 느꼈고, 아, 그때부턴 정말 집에 발도 딛기 싫어졌어. 그리고 한동안은 엄마가 괜찮았어. 근데 현관문에 향냄새가 점점 진해지는 거야. 그런데 엄마가 그 냄새를 괜찮아 해서 나랑 동생은 그게 왠지 더 무서웠던 것 같아. 그러다가 평범하게 아빠를 기다리고 나랑 동생은 안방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고 엄마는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엌에서 물건 쏟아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나랑 내 동생은 게임하다가 문을 열고 부엌으로 가니까 엄마가 진짜 개거품을 물고 팔다리를 막 비틀면서 쓰러져 있는 거야. 그때 진짜 난리 났지. 남동생이랑 나랑 울면서 일일구 부르고 팔다리 주무리고 그랬던 것 같아. 일일구가 와서 다 같이 응급실을 갔고 이제까지 중 최악이었어. 아빠도 회사에 있다가 울면서 병원으로 왔고 우리 셋이서 부둥켜서 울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러고 있는데 우리 외할머니가 병원으로 왔어. 외할머니는 지역도 다르고 우리가 집에 이사와서 힘든다는 걸 모르시고 있었는데 그날 아빠가 병원에 가고 있을 때 외할머니가 전화해서 엄마가 아픈 걸 물어보시더래. 아빠는 그때 정신이 없으니까 뭐 대강 알려드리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외할머니가 아픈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게 조금 이상해서 아빠가 물어보니까 외할머니가 꿈을 하나 꿨대. 칠흑같이 어두운 길목이었는데 어디서 짤랑짤랑하는 방울소리가 들렸고 타령 같은 노래가 들렸대. 그래서 외할머니가 소리나는 쪽으로 가니까 웬 색동옷을 입은 사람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상여가를 부르고 있었대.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가고 있었는데 외할머니가 느낌이 안 좋아서 질질 머리채 잡혀서 끌려가는 여자한테 다가갔대. 머리채를 잡힌 사람은 머리가 산발이었고 할머니가 정신없이 머리를 정리하니까 우리 엄마더래. 진짜 엄마 얼굴이 나오자마자 너무 놀래서 뒤로 엉덩방아를 찧고 넘어졌는데 이렇게 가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대로 엄마를 잡고 늘어졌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바로 찢어 죽일 듯 노려보면서
이거 안 나? 이년은 당장 내가 데리고 가야 돼.
그 소리를 듣자마자 꿈에서 깼대. 그러고 꿈에서 깼으니 당연히 좋지 않았음을 느껴 아빠한테 전화를 하신 거였고. 그래서 우린 그때 더 이상 이 집에 살아서는 안 된다고 느꼈고 엄마가 낫기만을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 그리고 엄마가 나을 때까지 우린 찜질방이랑 병원에서 잤던 것 같아. 할머니가 꿈에서 우리 엄마를 붙잡았던 탓인지 뭔지 엄마는 일주일이 좀 안 돼서 깨어났고 엄마가 몸을 회복하는 동안 아빠는 집을 내놓고 바로 이사 준비를 했어. 이 가정에서 엄마한테 이사 준비를 비밀로 했는데 엄마가 어떻게 아신 건지 아빠가 퇴근해서 병원에 올 때마다 이사 가기 싫다는 말을 진짜 거의 한 오십 번은 했었던 것 같아. 그치만 아빤 진짜 더 있다간 누구 한 명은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이사를 준비하셨고 짐도 거의 안 가져간다고 했어. 그리고 우리가 살던 지역에서 약 한 시간 정도 떨어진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됐고 엄마는 진짜 안 간다고 통곡을 했었는데 아빠가 진짜 강제로 진행했어. 이사 갈 땐 새 집으로 바로 안 가고 찜질방을 두 개 정도 전전하다가 새로운 집에 갔어. 새로운 집에 가니까 엄마도 그 이후론 한 번도 안 쓰러지고 지금까지 굉장히 건강하게 지내고 계셔.
그리고 아빠가 이사 과정에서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를 들었던 이유가 우리 집이 원래 무당이 자살을 한 집이었대. 무당이 영험한 척을 했던 것 같아. 하지만 얼마 안가 들켰고 고소까지 당하면서 빚이 눈덩이처럼 쌓였대. 그래서 구슬할 때 입던 옷을 입고 거실 옆 쪽방에서 자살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집주인이 집이 안 팔릴 것 같으니까 그 무당이 자살한 쪽방에 벽을 헐어서 거실처럼 리모델링을 한 거야. 그리고 그 쪽방의 위치는 내가 누워있다가 배가 너무 아팠던 그곳이었어. 우리가 무서워할까봐 아빠가 내가 크고 나서 말해줬던 이야기였는데 진짜 내 인생에서 소름 끼쳤던 일이야.